하루 두 번 꾸준히 먹기만 했는데 식단 관리 운동 없이 체중 조절이 너무 쉬웠어요. 나이 들수록 힘들어지는 체중 관리. 아무리 식단 관리를 해도 똥배 속에 숨어있는 내장지방은 쌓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여성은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뱃살이 늘어날 위험이 더 높다는 질병관리본부 연구 결과도 있어요. 또한 허리둘레가 증가할수록 5년 이내에 당뇨병 발병 위험도도 2.1배에서 5.2배로 높아진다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발표도 있어요. 거기다 매일 먹는 기름진 음식, 잠들기 전에 먹는 야식, 바쁘다 보니 운동은 하지도 못하고 불어나는 내 뱃살 이대로 괜찮을까? 그러다 발견한 오나라 베라핏 다이어트. AMPK 효소가 탄수화물의 지방 전환 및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을 분해하고, 도래잎은 체지방 감소에 탁월한 식물성 성분, 홍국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 후기도 너무 좋아요. AMPK 효소 활성화 노하우로 늘어나는 뱃살과 내장 지방을 관리해 보려고요.